하이탑 물리 1, 하이탑 물리 1 맨 처음 원자의 구조와 스펙트럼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원자의 구조를 들어가기 전에 우선 나온 게 전기력이 나와 있습니다. 이 하이탑 책을 보면 전기력이 나와 있는데 몇 페이지죠? 10페이지. 10페이지 보면 전기력이란 말이 나와 있다. 전기력. 중등과정에서 대전이란 말도 배웠고 정전기, 정전기, 대전 뭐 이런 말을 배웠죠. 대전의 반대는 이제 방전이라고 하는 거예요. 방전. 대전이라고 하는 거는 중성인 물체가 전기를 띠게 되는 현상, 그걸 대전이라고 하고, 전기를 띈 물체를 대전체라고 하죠.
네.
그렇게 대전이 되면 정전기 현상이 나타납니다. 정전기라고 하는 거는 정지해 있는 전기라는 얘기인데, 플러스로 대전돼 있고 여기 마이너스로 대전된 물체가 있으면 둘 사이 잡아당기는 힘이 작용하죠.
네.
부호가 서로 같으면 플러스 대전체와 플러스 대전체 같은 부호끼리는 서로 미는 힘이 작용합니다. 그 힘을 뭐라고 하냐면 전기력, 또는 이 힘을 발견한 사람 이름을 따서 쿨롱 힘, 이렇게 부르기도 합니다. 이 전기력을 발생시키는 근원을 이 전하를 띤 물체, 즉 전하라고 하는데, 전하, 플러스 전하, 마이너스 전하, 전하는 두 종류가 있다고 보면 됩니다. 근데 이제 이 크기가 얼마냐, 이거 플러스 10일 수도 있고 마이너스 5일 수도 있고 이렇게 크기가 있을 수 있단 말이야.
네.
전기량, 얼마만큼 전하를 많이 띠고 있냐, 이 전기량을 의미하는 걸 우리가 전하량이라고 표현하고, 이 전하량의 단위는 C로 표현하고, 이거 읽을 때 뭐라고 있습니까? 쿨롱이라고 있습니다. 쿨롱. 쿨롱이란 말이 많이 나옵니다.
네.
전하량의 단위 쿨롱이 되고, 이 전기를 띤 물체 사이 작용하는 힘을 쿨롱 힘, 전기력이라고 한다.
네.
첫 번째 나와 있는 게 이게 쿨롱 법칙이 나와 있는데, 전기력식을 이제 쿨롱 법칙으로 합니다. 예를 들어서 이게 플러스 10쿨롱, 이게 플러스 5쿨롱이었다고 해보자.
네.
그럼 이 둘 사이 미는 힘이 작용한단 말이야. 플러스 10쿨롱이 받는 힘을 F1, 플러스 5쿨롱이 받는 힘을 F2라고 해보면 누가 더 클 것 같습니까?
네.
F1과 F2 중에?
F1이요.
아닙니다.
음,
같습니다.
아,
<laughs> 전하량이 얼마든지 간에 이 두 개가 서로 상호작용하는 힘은 무조건 크기는 똑같은데 무슨 법칙에 의해서 같다고 할 수 있죠? 혹시 작용 반작용 법칙이라고 들어본 적 있습니까?
아, 네.
들어봤습니까? 어디서 들어봤죠?
어, 책 같은 데서.
책에서 봤습니까? 아주 훌륭하네요. 배우지 않았는데. 이거 원래 물리원의 앞부분에 나와 있는 내용인데, 전기부터 우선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앞부분에 작용 반작용 법칙이 뭐냐면 간단히 설명을 하면, 작용 반작용 법칙, A가 B에게 힘을 작용하면 B도 반드시 A에게 힘을 작용하고 그 힘의 크기는 항상 같다 라고 하는 게 작용 반작용 법칙입니다. 선생님이랑 지성이가 서로 줄다리기 한다고 해봅시다. 그럼 누가 이길 것 같습니까?
선생님이.
당연히 선생님이 이기겠죠. 선생님 근육이 장난 아닙니다. 자, 잡아당길 때 선생님이 이기고 지성이가 선생님한테 끌려오고 있어. 이 상황에서 지성이도 선생님을 잡아당기고 나도 지성이를 잡아당긴단 말이야. 서로 잡아당기고 있는데 그 힘의 크기가 누가 더 크다?
같다.
같다라는 거야. 그치? 같아. 누가 이기고 누가 지고 비기고 그런 승패와 상관없이 서로 잡아당기는 힘은 무조건 같다라고 하는 게 작용 반작용 법칙이고, 이 힘도 마찬가지. A, B라고 해보면 A가 B를 미는 힘, B가 A를 미는 힘은 서로 작용 반작용 관계로서 크기가 똑같습니다. 그래서 그냥 F라고 하면 돼. 이 둘 사이 작용하는 힘의 크기 F는 어차피 같거든, 두 개는. F는 무엇에 비례하냐? 두 전하량의 크기에 비례합니다. 요 전하량을 Q1이라고 하고 요 전하량을 Q2라고 하면 전하량의 곱, 여기서는 10쿨롱 곱하기 5쿨롱이니까 50쿨롱이 되겠네요. 두 전하 곱에 비례하고 두 전하 사이에 떨어진 거리를 R이라고 했을 때 거리의 제곱에 반비례한다 라고 하는 게 쿨롱 힘이야. 여기 이제 비례상수를 상수값인데 K값이라고 비례상수를 적어줍니다. 이 비례상수를 또 뭐라고 하냐? 이거를 그냥 비례상수라고 해도 돼. 그래서 특별하게 이거를 쿨롱 상수 이렇게 불러줍니다. 쿨롱 상수. 이 힘을 쿨롱 힘, 전하량의 단위를 쿨롱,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전기력, 전기력에 들어가는 이 상수값을 쿨롱 상수라고 한다. 뭐 이 정도 먼저 설명, 원자의 구조를 들어가기 전에 전기력에 대한 얘기가 한번 나와 있습니다. 이 형태를 보면 전기력이 이렇게 생겼는데요. 이거 비슷한 형태를 갖는 힘이 또 있단 말이야. 그 힘이 뭐냐면 만유인력이라고 하는 거야. 만유인력. 만유인력은 어떻게 되냐? 만유인력도 이거 형태와 비슷합니다. 만유인력은 질량을 가진 두 물체 사이에 작용한 힘이죠. 질량 M1, M2라고 하는 두 물체가 R만큼 떨어져 있다. 떨어진 거리가 R이다 라고 한다면 이건 만유인력이니까 무조건 잡아당기는 힘을 적용합니다. 만유인력의 크기는 비례상수, 만유인력 상수죠. G, R 제곱분의 M1, M2 거의 비슷한 형태로 그려져 있다. 이 정도까지 알고 넘어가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에 나와 있는 게 이제 원자의 구조인데요. 원자 구조의 변천 과정을 쭉 한번 적어보도록 합시다.
원자 구조의 변천 과정. 원자 구조, 과학자들이 점점 원자에 대해서 파악을 해가는 과정이죠. 점점 더 <clears throat> 정확해지는 과정을 볼 수 있습니다. 맨 처음에 원자를 주장한 사람이 돌턴. 돌턴의 원자의 구조는 어떤 거였냐면 그냥 입자 하나였죠. 전기를 띠지 않는 입자 하나가 돌턴의 원자 구조인데, 돌턴의 제자인 톰슨이 <clears throat> <clears throat> 원자 안에서 뭐가 나오는 걸 발견했냐면 전자가 나오는 걸 발견했습니다. 그래서 톰슨이 생각했을 때 이 원자는 전자라고 하는 입자를 가지고 있더라. 그런데 이놈이 빠져나오기 전에 보면 <clears throat> 중성인 입자에서 마이너스가 나왔거든. 그러면 이놈이 다시 들어가 있다라고 생각해보면 중성이 돼야 되기 때문에 플러스도 있어야 되겠죠. 플러스와 마이너스가 합쳐져서 중성이 돼야 되는 거니까. 그래서 톰슨이 이렇게 생각한 거야. <clears throat> 원자에는 전자라고 하는 입자가 콕콕 박혀있다. 플러스 바탕에 콕콕 박혀있다라고 생각하는 거야. 그래서 이거를 건포도가 박혀있는, 전자가 박혀있는 것처럼 건포도가 박혀있는 푸딩처럼 생각할 수 있다고 해서 푸딩 모양 이렇게 부르기도 하죠. 톰슨의 원자 모형을. 톰슨이 구체적으로 뭘 발견했냐면 전자를 발견했습니다. 음극선 실험을 통해서 <clears throat> 음극선 실험을 통해서 전자를 발견했다. 화학 시간에 다 했을 것 같은데.
네.
했죠? 그래서 선생님이 뭐 음극선 실험에서 내용이 어떻고 그런 것들은 그냥 생략하고 넘어가겠습니다. 톰슨의 제자인 또 누가 무엇을 발견했습니까? 러더퍼드.
네.
러더퍼드라고 하는 사람이 <clears throat> 원자는 플러스로 골고루 이루어져, 플러스가 넓게 펼쳐진 형태로 이렇게 원자가 존재하는지 알았는데 그렇지 않다는 얘기야. 플러스 전기를 띤 원자 핵이 중앙에 밀집되어 있더라. 그리고 그 주위를 전자가 돌고 있는 형태로 이렇게 생겼다라는 걸 밝혀내게 됐죠. 무슨 실험을 통해서 무엇을 발견했냐? 무슨 실험을 통해서?
알파 입자 산란.
그렇죠. 알파 입자 산란 실험을 통해서 원자 핵을 발견하는 거죠. 원자 핵의 크기를 탁구공 정도라고 한다면 전자가 돌고 있는 궤도, 즉 원자의 크기는 어느 정도 되나요?
축구장 정도.
축구장 전기장보다 훨씬 더 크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 사이 공간은 어떻게 되어 있고? 텅 비어 있고. 이 구조라는 거를 러더퍼드가 알파 입자 산란 실험을 통해서 발견했다라는 거. 원자 핵이 중앙에 밀도가 높은 원자핵이 밀집되어 있다. 플러스 전하를 가진 이걸 발견한 게 된 거죠. 근데 이 러더퍼드의 원자 모형은 나오자마자 이 알파 입자 산란 실험을 통해서 원자핵이 밀집되어 있다는 걸 발견했는데 그 주위를 전자가 이렇게 뱅글뱅글 돌고 있다라는 걸 발견했는데 이 이론은 나오자마자 이 원자 구조를 설명하는 이 설명은 나오자마자 말도 안 되는 이론이라고 이렇게 지적을 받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왜 그랬을까? 원자 구조의 안정성을 설명할 수 없다. 뭐 이렇게 표현하거든. 한번 적어보겠습니다. 원자 구조의 안정성을 설명할 수 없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 <clears throat> 러더퍼드가 원자핵을 발견하기 이전에 어떤 전자기학 이론이 있었냐면 전기를 띤 입자, 즉 전하가 가속도 운동을 하면 전자기파라는 형태로 에너지를 방출해야 된다. 전자기파. 이건 에너지죠.
네.
전자기파를 방출해야 된다라고 하는 이론이 이미 성립돼 있었습니다. 이미 모든 과학자들이 알고 있는 내용에서 방출해야만 하거든. 전하가 가속도 운동하면 전자기파를 방출해야 돼. 자, 전자가 이렇게 원운동을 하고 있는 거는 가속도 운동일까요? 아니면 등속도 운동일까요? 일정한 빠르기로, 일정한 빠르기, 일정한 속력으로 원운동을 하고 있어, 전자가. 그럼 요놈은 가속도 운동일까? 아니면 등속도 운동일까?
등속도.
등속도 운동이 아닙니다. <laughs> 등속도 운동이라고 하는 거는 일정한 빠르기로 일정한 방향으로 움직여야만 이걸 등속도 운동할 수 있어. 근데 이거 방향이 달라지잖아. 그러니까 이건 속도가 변하는 운동, 즉 가속도 운동이야. 그러면 이러한 전자는 어떻게 해야 되냐? 주위로 에너지를 막 방출해야 됩니다. 에너지를 방출하면 요놈은 속력이 점점 느려지겠지.
네.
그래서 결국 어떻게 해야 되냐? 이렇게 인력을 받아서 전기력, 인력을 받아서 전자가 원자핵에 충돌해야 되고, 그렇게 되면 원자의 크기를 그대로 유지할 수 없겠지. 전자가 이렇게 쑥 들어가니까.
네.
이 원자의 크기를 그대로 유지할 수 없는 원자 구조의 안정성을 설명할 수 없어야 돼. 아, 러더퍼드 뭐 원자핵을 네가 발견했다는 거 알겠어. 근데 네 이론에 의하면 원자가 그대로 그 형태를 유지할 수가 없는데? 라는 말이 나오게 된 거야. 그래서 이 러더퍼드 모형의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서 뭐가 나온 거냐면 보어의 원자 모형이 나온 겁니다. 보어의 원자 모형은 뭐냐? 원자핵이 있고 전자가 그 주위를 뱅글뱅글 돌고 있다고 한다면, 돌고 있는데 이렇게 전자가 원운동하고 있으면 이 전자기학의 이론에 의해서 원자가 그대로 유지될 수 없다. 하지만 특정 궤도에서는 그러지 않을 수 있다. 안정성을 유지, 안정된 상태로 특정 궤도에서는 있을 수 있다라고 설명하는 게 보어의 원자 모형입니다. 특정 궤도가 있다라는 거야. <laughs> 이러한 상황이 적용되지 않는 특정 궤도가 있다. 이 보어의 원자 모형은 어떤 근거를 가지고 이렇게 주장한 거냐면 선 스펙트럼을 가지고 이렇게 주장을 하게 된 건데요. 그 과정을 한번 이제 또 설명을 해보도록 합시다. 그래서 이 단어는 지금 원자의 전기력과 스펙트럼이라는 단어이잖아요. 스펙트럼과 같이, 스펙트럼이라는 말의 뜻은 뭘까? 여러 가지 색깔의 띠를 스펙트럼이라고 합니다. 이 스펙트럼은 크게 두 가지가 있어. 연속 스펙트럼과 불연속이죠. 선 스펙트럼. 이건 불연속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연속 스펙트럼과 선 스펙트럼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다. 연속 스펙트럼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 여러 가지 색깔이 띠인데 이 모든 여러 가지 색깔의 띠가 다 있는 거야. 이거 이 보드마카로 이걸 표현하기가 좀 애매하네요. <laughs> 모든 색깔이 다 있는 거야. 칠판으로 백묵이 돼 있어 백묵으로 쭉 색칠해 주면 되는데 색칠하기 좀 그렇네. 연속 스펙트럼은 모든 색깔이 다 채워져 있는 상태입니다. 선 스펙트럼은 어떻게 되냐? 선 스펙트럼은 또 이것도 두 가지는 아닙니다. 선 스펙트럼은 방출 스펙트럼과 흡수 스펙트럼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어. 방출 그리고 흡수 스펙트럼 이렇게 두 가지 나눌 수 있는데 이 선 스펙트럼이 바로 보어의 원자 모형의 근거가 된다라는 거야. 자, 방출 스펙트럼은 뭐냐? 몇 개의 선만 있는 겁니다. 몇 개 특정 몇 개의 선만 있는 거, 선만 나오는 거. 흡수 스펙트럼은 몇 개의 선만 빼고 다 있는 거야. 그러니까 전체 연속 스펙트럼에서 몇 개의 선이 빠졌다는 얘기야. 아, 참 그리기가 <laughs> 애매하네요. 몇 개 선만 빠져 있는 거, 몇 개 선만 까맣게 보이는 거, 이런 걸 흡수 스펙트럼이라고 하는데, 이 선 스펙트럼과 흡수 스펙트럼이 바로 보어의 원자 모형의 근거가 될 수 있다.
네.
이 스펙트럼이라고 하는 건 중등 과정에서 중학교 2학년 때 한번 배웠을 겁니다. 그죠?
네.
넘어가 보세요. 그러면 이러한 스펙트럼이 왜, 선 스펙트럼이 왜 나타나냐? 흡수 스펙트럼과 방출 스펙트럼이 왜 나타나는지에 대해서 이제 쭉 보어의 원자 모형이라고 해서 쭉 나와 있는데요. 결국 핵심은 뭐냐? 자, 이 선 스펙트럼을 설명하기 위한 보어의 원자 모형은 어떻게 되냐면, 원자핵이 있고 주위에 이제 전자가 원자핵을 돌고 있습니다. 점점 멀리 떨어져 있을수록 전자가 갖고 있는 에너지가 더 큽니다. 원자핵에 가까이 있을수록 전자가 갖고 있는 에너지가 더 작은데 그 위치가 딱 정해져 있다라는 거야. 여기 가장 낮은 에너지, 그 다음 에너지, 그 다음 에너지, 그 다음 에너지 딱딱딱 몇 개의 선으로 정해져 있다는 거죠. 연속적으로 전자가 이 에너지를 가질 수도 있고 이 에너지를 가질 수도 있고 이렇게 되는 게 아니라 여기 아니면 그 다음 여기 그 다음 이렇게 띄엄띄엄 생겼다. 불연속적이다라고 하는 게 이 스펙트럼과 선 스펙트럼과 보어의 원자 모형의 핵심인데,
네.
띄엄띄엄 생겼는데 어떻게 생겼냐? 자, <clears throat> 16페이지에 제일 아래쪽, 16페이지 제일 아래쪽에 보면 가장 바닥 상태 에너지, 수소 원자 모형을 기준으로 해서, 가장 낮은 에너지가 얼마냐?
네.
마이너스 13.6 electron volt라고 하는 에너지의 단위를 갖습니다.
네.
그 다음 두 번째는 얼마냐? 두 번째는 마이너스 3.4 electron volt. 뭐 이 정도면 외워놓고 나머지 숫자는 외우지 않아도 되는데 한번 적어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마이너스 1.51 electron volt. 그래서 이제 몇 가지 새로운 electron volt, 그 다음에 뭐 마이너스 에너지 이런 얘기들이 나와서 약간 이해가 안 갈 수도 있는데 쌤이 이렇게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 우선은 이 마이너스의 의미를 한번 설명해 보죠. 에너지가 마이너스 에너지를 갖는다는 게 무슨 의미인지를 한번 설명해 보자. 자, 너희들 중학교, 이거 중학교 2학년 때 나오나 3학년 때 나오나 잘 헷갈리는데, 자, 위치 에너지라는 게 있습니다.
아, 네.
중력에 의한 위치 에너지. 지면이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뭐 2층짜리 건물이 있다고 해보자. 이 높이는 5m, 여기도 5m 이렇게 생겼다고 해봅시다. 중력가속도 G는 9.8m/s 제곱이라고 해보죠. 1kg짜리가 여기에 딱 있다. 이놈의 중력에 의한 위치 에너지 얼마입니까?
어, 어,
1kg짜리. 중력에 의한 위치 에너지. 식이 어떻게 돼?
어,
<laughs> 중력에 의한 위치 에너지 식.
어, 어, B, 어,
자, 선생님 기다려보겠습니다. 중력에 의한 위치 에너지.
네,
중력에 의한 위치 에너지는 9.8 mh였죠?
네,
중력에 의한 위치 에너지는.
아,
그럼 집어넣어 보는 거야. 9.8, 중력가속도 9.8이잖아. 9.8 곱하기 질량 1 곱하기 h 얼마? 5.
아, 49,
계산하면 얼마가 됩니까? 49줄이 되죠. 49줄. 그래서 중력에 의한 위치 에너지 49줄이라고 말하면 되는데,
네,
선생님이 질문 자체가 완벽하지 못했습니다. 선생님 뭐라고 질문했어야 되냐? 이 지면을 기준면으로 했을 때 이 물체의 중력에 의한 위치 에너지 어떻게 되냐 이렇게 물었어야 원래 정확한 질문이 되는 겁니다.
네,
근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지면을 기준면을 잡고 하긴 하지. 학교 내신 문제도 막 그렇게 나올 겁니다. 그런데 정확히 말하면 지면을 반드시 정해줘야 돼. 이 지면을 0줄라고 했을 때 어떻게 되냐?
음,
더 높은 곳에 있으니까 더 큰 에너지를 갖는다는 얘기야. 공을 잡아서 놔두면 쭉 떨어지면서 일을 하게 되잖아요. 여기가 49줄이면 여기서는 98줄이 되겠죠.
네,
여기는 98줄이 돼. 그런데 기준면을 여기로 잡으면 2층 옥상을 기준면을 잡았을 때 이 공의 중력에 의한 위치 에너지 어떻게 되냐? 기준면보다 더 아래쪽에 있으니까 마이너스가 된단 말이야. 마이너스가 돼. 그러면 이런 경우 중앙에 플러스 핵이 있고요. 여기에 마이너스가 있어. 이것도 인력이죠.
네,
전자가 이 상태에서 갖는 위치 에너지랑 전자가 이 상태에서 갖는 위치 에너지랑 어떤 놈 위치 에너지 더 클 것 같습니까?
위에, 네,
더 멀리 있는 놈 위치 에너지 커. 왜냐하면 잡고 있다가 손을 놓으면 쑥 내려가면서 뭔가 운동에너지 바뀌고 뭔가 일을 하게 된단 말이야. 근데 누가 더 많은 일을 하게 되냐? 더 멀리 있는 놈이 더 빠른 속력으로 충돌하고 더 많은 일을 하게 됩니다.
네,
더 멀리 있을수록 더 큰 에너지를 가져. 그런데 가장 멀리 있는 점, 무한 원점, 무한대로 멀리 떨어진 그 지점을 기준으로 놓습니다.
음,
이런 상황에서는. 그러니까 여기가 0이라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보다 더 무조건 더 낮잖아. 에너지가. 그지?
네,
그래서 무조건 마이너스가 된 겁니다. 가까이 있을수록 더 낮아. 에너지가. 가까이 있는 요놈이 제일, 제일 낮은 상태 에너지를 갖게 되고 위로 올라갈수록 점점 에너지가 적어집니다. 이 거리가 무한대가 되면 얼마가 되냐? 0이 되는 거야. 우선 이 마이너스의 의미를 이해했죠?
네,
그 다음에 뒤에 붙어있는 요렇게 생긴 거, 요 단위를 한번 설명해보자. 이거 뭐라고 읽냐면, 아까 선생님 뭐라고 읽었지 이걸?
인력,
Electron volt 이렇게 읽어줍니다. Electron volt 이렇게 읽어주는데, 우리가 알고 있는 에너지의 단위는 여기서 말했던 줄이란 게 있단 말이야.
네.
근데 줄이라는 단위는 원자 내부에서 전자가 갖는 에너지를 설명하기 위해서는 너무 커, 단위가. 원자와 원자핵과 전자 사이에 작용하는 전기력에 의한 에너지라고 하는 것은 엄청 작겠죠. 원자 자체가 엄청 작으니까. 그래서 그때 아주 작은 크기의 에너지를 설명해 줄 때는 이렇게 electron volt라는 얘기를 써줍니다. 이 단위를 써줍니다. 이거 에너지의 단위야.
네.
줄이나 electron volt나 같은 에너지를 표현하는 단위인데 크기가 어떻게 되냐? 1 electron volt의 크기는 1.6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19승 줄이 됩니다. 줄과 electron의 차이가 이 정도 된다라는 거를 알고 있으면 되겠고, 보어의 원자 모형에서 에너지가 전자 안의 에너지는 이렇게 띄엄띄엄 형성이 된다. 이렇게 알고 있으면 되겠습니다. 이런 내용들이 쭉 나와 있고요. 자, 그러면 빈칸을 한번 채워보자.